안녕하세요. 청담다육입니다. 영상을 찍으려고 하니까 비가 엄청 쏟아지네요. 또 빗소리가 또 어떻게 들어갈지 모르는데, 아이고, 아이, 비는 비고, 음, 오늘 요 아이, 아, 너무 예쁘죠? 여기 또 요 옆에 콘 얼굴하고 있는 요 아이 이름이 음, 아이시 퍼플이라는 아이예요. 아이시 퍼플. 아이시 그린하고 어, 머시기하고 그 교배를 했나봐요. 뽀얀 백분에다가 아우, 또 이렇게 보라 핑크 곱게 물드는 아이인데, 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음, 미니 누벨라. 미니 누벨라. 이름은 미니 누벨라인데 얼굴은 미니미니해요. 근데 전혀 미니 아니죠. 사이즈 엄청 커요. 이 아이들 음, 토요일날 지미네님, 지미네 옥상다육님께서 여기 오셨다가 음, 촬영을 하고 가셨는데, 어머, 요런 선물을 세상에 주고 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아이들 음, 소개하면서 화분에다 옮겨 심어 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또 오시면서 요거, 이게 뭐냐, 다육이가 방울방울님의 음, 채널에서 요즘 한창 음, 다육맘들한테 인기 있는 방울토예요. 요 방울토를 세상에 가져오셨더라고요. 저는 제가 흙을 만들었으니까 별 관심을 안 갖고 있었는데 어, 흙이 엄청 좋아 보여요. 음, 그래서 오늘은 음, 지미네님이 주신 요 두 아이는 방울토에다가 심어보려고요. 그래서 화분은 어떤 아이들을 준비했냐면요. 요 아이시 퍼플은 요 파란 분, 파란 분의 뽀샤시한 요런 느낌으로 심어주려고 해요. 요거 하얀색도 있는데 하얀색보다는 요 파란색이 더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요 미니 누벨라는 여기 좀 음, 높이감 있는 요 분에다가, 빨간 분에다가, 요 아이 물드는 거 보니까 되게 빨갛게 물들더라고요. 그래서 깔맞춤 하려고 요렇게 요렇게 심어줄 거랍니다. 음, 먼저 흙을 좀 털어볼게요. 음, 먼저 아이시, 아이시 퍼플부터 털어보겠습니다.
오늘 아, 이 아이들 조금 흙이 젖어 있나 봐요. 음, 조금 말렸다 할걸. 그래도 빨리 예쁜 분에 앉혀서 예쁜 모습 보고 싶으니까 빨리 심어줄 거예요. 아, 목대도 튼실튼실하고, 음. 이런 아이들 자꾸 이렇게 만져주고 싶은 거 있죠. 음, 얼굴 지지대는데 그래도 아, 야, 이렇게 만져보주고 만져주고 싶어요. 못됐죠? <laughs> 네, 물 뭐 두세 번 주고 나면 또 뽀얀 분가루 올라오니까, 음. 아, 벌써 뒷부분은 지지됐어요, 얼굴이. 음. 오늘은 음, 뿌리는 많이 안 건드릴 거예요. 제가 방울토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고 또, 음, 안 키워본지라 어떨지 몰라서. 자, 뿌리는 많이 안 건들고, 음, 그대로 심어주려고 합니다. 자, 이 아이도 좀 젖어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이 아이는 좀 많이 젖어 있네요, 지금. 일단, 오. 와, 이 아이 흙 털고 하엽 정리하고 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영상을 잠시 끄고 제가 흙을 털고 하엽을 좀 정리를 하고 오겠습니다. 아, 이렇게 아, 뿌리 흙 다 털어줬습니다. 아이들이 상토에만 심어져 가지고 털어주느라고 시간 좀 걸렸어요. 그런데 이 아이, 아, 어떡해. 부러뜨려 먹었어요. 여기 완전 빵꾸 났어요. 아, 또 심어줄 때 이렇게 좀 땜빵하면 되지만, 아이, 그래도, 아, 지민이, 지민이네님한테, 아, 지민이네님 이거 보지 마세요. 자, 그래도 어찌됐든 간에 이제 아이들 심어줘야 되니까 제가 요 아이씨 퍼플부터 심어 보겠습니다. 제가 또 항상 마사는 채워놨고요. 여기가 앞이니까 여기 앞으로 해가지고 심어 보겠습니다. 방울토 처음 쓰는 거지만 이렇게 채워가면서 채워가면서 이렇게 했습니다. 아니, 그냥 오셔도 되는데 세상에 이렇게 이쁘고 멋진 아이를, 음, 어떻게 이렇게 예쁜 아이를 또 담고 오셨는지, 아유, 감사하게도. 지민우님도 유튜브 하면서 이제 알게 되신 분인데, 음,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참 복이 많은 건지 좋으신 분을 많이 알게 되네요. 많이들 도움 주시고 많이들 또 응원해 주시고 또 이렇게 또 선물까지 참 많이 받아가면서 이걸 다 어떻게 갚아야 될지. 음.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주면서, 음, 또 비가 막 쏟아집니다. 아, 하우스에서 듣는 빗소리 좋긴 한데 이렇게 영상 찍을 때는 조금, 음, 음, 조금 아쉽네요. 음. 아이고, 여기 얼굴 만지면 또 손자국 생길까봐, 아유, 조심조심 조심 조심하겠습니다. 또 예쁜 얼굴 또 지지 만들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아이씨 퍼플은 다 심어주었습니다. 아, 이름표도 꽂아주고 또 얼굴 묻은 먼지도 털어주면서 예뻐져라. 아, 지금도 이쁜데 더 이뻐지면 어떡하죠? 더 예뻐져라 하면서, 음, 그리고 지금 비, 비가 너무 많이 오거든요. 이 누벨라는, 음, 제가 다 심어가지고 다 심어진 영상으로, 음, 소개를 해드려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잠시 또 영상 끊었다가 또 다시 올게요. 비가 조금 잦아진 틈을 타서 이렇게 다시 또 영상을 키, 키고 마지막 누벨라까지 다 심어 주었습니다. 아까 음, 부러진 아이 어딘지 찾을 수 없죠? 깜쪽 같죠? <laughs> 지미님 모르겠죠? 안 보이죠? 음, 이렇게 미니 두밀라까지 심고 또 예뻐져라 예뻐져라까지 또 다 해봤습니다. 오늘 요 두 아이 음, 빗소리에 음, 제 목소리는 또 어떻게 들어갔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분갈이를 마치고 예쁜 모습으로 인사드리고요. 청담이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또 인사드립니다. 비 오고 나서요 많이 추워진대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따숩게 못 뿌린다고 얇게 입지 마시고요. 음, 따뜻하게 겹겹이 입고 다니시기 바랄게요. 오늘도 청담다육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